코로나십구 여파로 우리 일상은 물론 경제 상황도 많은 변화를 겪고 있죠. 이에 지난 칠월 정부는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경기 회복을 위한 디지털, 그린과 같은 미래 성장 산업을 육성하는 한국판 뉴딜 종합계획을 발표했는데요. NH농협금융도 동참 의지를 표하기 위한 신상품을 출시했습니다. 지난 팔 일 NH Amundi 자산운용은 환경 투자에 중점을 두고 지속가능한 성장성이 있는 기업에 투자하는 국내 주식형 이에스지 상품 NH Amundi 백 년 기업 그린 코리아 펀드를 출시하고 기념행사를 가졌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펀드는 이에스지 중에서도 실적 개선과 성장성이 가시화된 그린 테마에 집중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특히 탄소 배출 규제 강화로 성장이 가속할 것으로 기대되는 전기차 산업과 중장기 성장성이 높은 헬스케어 산업에 투자하게 됩니다. 또한 NH농협은행은 NH농협손해보험과 함께 비대면 전용 보험인 NH운전자 상해보험을 출시해 가입자의 교통상해사고를 보장하고 사고 처리에 필요한 벌금 비용 삼천만 원 등을 보장합니다.
어, 웃는 게 보이는구나.